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라늄 두 개를 들고 나왔는데요. 어, 꽃도 없고 모양도 뭐 별로 볼품 없는데 뭘 이걸 들고 나왔냐고요. 어, 얘네들이 볼품이 없어진 이유가 있거든요. 제가 올겨울에 또 테러를, 테러를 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 테러의 이름은 무엇이냐? 줄기대화입니다. <laughs> 줄기대화. 아, 근데 여러분들 혹시 그 러시아제라늄 유브 북안드로메다 키우시는 분들 있나요? 혹시 저같이 똑같이 줄기대화 오시는 줄기, 줄기대화 온 경우 많이 없나요? 제가 요 녀석을, 이게 북안드로메다거든요. 그리고 작년 하반기에 가을쯤에 굉장히 핫했던 애예요. 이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그 북안드로메다를 이십오만 원인가에 샀었어요. 꽃이 너무 예쁘더라고. 너무 내 취향이더라고. 그래서 딱 샀지. 그래서 잘 키워가지고 그 예쁜 꽃을 봐야지 했어요. 근데 끝내 걔 어디 갔냐? 어, 죽었어요. <laughs> 그리고 얘는 제가 안 죽인 것처럼, 안 죽인 것처럼 다시 그냥 사다 놓은 애예요. 아, 북안드로메다가 작년 겨울이 아니군요. 재작년 겨울, 재작년 겨울에 제가 드렸다가 여름에 이제 보내고, 어, 작년 겨울에 다시 사서 안 죽인 것처럼 그냥 지금 키우고 있는 애예요. 근데 이 녀석이 그때 그 줄, 그 북안드로메다도 줄기대화가 와가지고 완전히 제가 해체를 했었어요. 지금 옆에 사진 제가 이제 띄워드릴 건데 이 정도로 심하게 와서 완전히 해체를 했었어요. 근데 나만 재수가 없어서 그런 줄 알았어. 근데 제가 이후의 상황을 보니까 북안드로, 아, 북안드로메다 이 품종에서 줄기대화를 당하신 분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상당히 많았어요. 음, 저희 카페에도 이제 몇 분이 계셨고, 그래서 아, 이거는 품종의 문제 아닌가? 아, 이제 품종상에서 어떤 그런 결함적 요소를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제가 이제 이런 의심을 좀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번에는 완전히 해체해가지고 새로 키웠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한번 내비둬 봤어요. 네가 마음대로 되든 말든 나는 신경 안 쓰겠다 하고 지금 내비둔 상태예요. 그래서 자세한 모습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녀석은 누구냐면 러시아제라늄 블로그다 레이스예요. 근데 얘도 지금 똑같은 줄기대화가 왔습니다. 지금은 잎만 이렇게 무성하니까 어? 뭐가 문제라고? 잘 모르시겠죠. 근데 이제 가, 이 속모습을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녀석도 줄기대화가 왔습니다. 근데 줄기대화에 관한 우리의 잘못된 속설 중에 하나가 찬물, 겨울에 찬물 주면 줄기대화 온다.
땡! 저는 찬물을 준 적도 없고요. 어, 지극정성 방 온도하고 딱 맞춰서 방에다 받아놓고 물 주는 사람이에요. 줄기대화 그것이 원인이 아닙니다. 줄기대화는 제가 어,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세균인가 바이러스인가 하여튼 뭐 그 둘 중에 하나예요. 어, 그런데 줄기대화가 어떻게 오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초보자분들은 처음에 봤을 때는 너무너무 깜짝 놀랐고, 저, 저도 너무 놀랐거든요. 이거 뭐 괴물인가? 이거 에일리언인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그러다가 카페에 물어보고 알았어요. 내가 줄기대화를 맞았다는 것을. 자, 줄기대화가 어떻게 되고, 얘는 지금 한참 줄기대화가 진행 중이고, 얘는 이제 진정이 된 상태예요. 한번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여러분, 우리가 줄기대화라고 말하는 것은요, 줄기마다 새순이 너무 심하게 많이, 아니, 그러니까 마디마다, 마디 간격마다 새순이 너무 심하게 올라오는 거예요. 얘가 지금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그냥 얘는 해체하지 않고 내비둬 버렸더니 이 과도하게 올라왔던 그 새순들이 다 말라버렸어요. 다 말라서 이제 삐뚤어질 때까지 삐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서야 제가 이제 어, 떼줍니다. 이번에는 그냥 얘를 놔두면 어떻게 되는가 제가 궁금해가지고 그냥 뒀었습니다. 그랬더니 어, 모양이 좀 희한하긴 하지만 얘가 어, 자리 잡을 잎들은 자리 잡고, 그리고 과도했던 새순들은, 줄기대화로 폭발했던 새순들은 지가 알아서 이렇게 어, 지가 알아서 이렇게 죽고요. 어, 이렇게 이제 되었어요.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떼어내는 것들이 다 줄기대화로 왔던 새순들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이 녀석은 이제 어느 정도 줄기대화 진정세가 되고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이제 이 녀석은 문제가 아닌데요. 문제는 이 녀석입니다. 지금 엄청나죠? 지금 이게, 이게 뭔지 모르겠죠? 그냥 이파리가 크다라고 보기에는 얘는 모종 때 올 때부터 이파리가 컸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자라고 나면 잘라줘야지 하고 내비뒀는데 줄기대화가 왔습니다. 자, 이 상태예요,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뭔가 이상하죠? 이게 마디 간격마다 전부 다 새순이 올라와 가지고 전부 다 새순이 올라와서 얘가 정상적으로 지금 성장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너무 과도하게 올라왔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제가 이제 얘네들은 어, 이 큰 잎들을 좀 정리를 해주고, 어, 한번 얘를 다시 잘 살 수 있도록 지켜봐야 될 게, 되겠습니다. 우선 새순잎들을, 요 오래된 잎들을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이 잎들을 다 자르고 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 안의 모습이 굉장히 처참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지금 어떻게 되었는지 보세요. 어, 제가 어, 그냥 얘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보려고 계속 뒀어요. 줄기대화를 제가 너무 여러 번 당해서 줄기대화 때 해체를 하는 건 오히려 개체를 어, 제대로 만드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뒀거든요. 지금 자, 큰 잎들은 싹 다 잘라 버릴게요. 자, 큰 잎들을 얘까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얘까지 이게 괴상한 잎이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제라늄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세요. 어, 이게 지금 마디 마디마다 전부 다 과도한 새순들이 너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얘가 제대로 성장을 할 수도 없고 꽃도 피울 수가 없는 상태가 된 거예요. 마음 같아서는 지금 여기 있는 새순들을 몇 개는 다 떼내주고 싶어요. 근데 그냥 이 북안드로메다도 그냥 냅두니까 지가 자연 도태될 새순들은 도태가 되고 지가 알아서 살아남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그냥 같은 방식으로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 위에 이까지 잘라버릴게요. 자, 그러면 아까 어, 이 보세요. 이렇게 엄청났던 잎들 사이에, 잎들 사이에 이제 숨겨져 있던 얘의 실체예요. 얘의 실체는 지금 이렇습니다. 근데 제 느낌에는 이렇게 줄기대화가 왔을 때는 그냥 내비두시고요. 내비두시고 저처럼 과도하게 해체해가지고 애를 잡아먹지 마시고 그냥 여기 있는 새순 중에 너무 과도하다 싶은 새순 정도만 정리를 해주시고 냅두면 얘가 자연 도태가 되네요. 자연 도태가 돼요. 여기 꽃망울도 물었네요. 또 지 나름 또 꽃망울도 물었어요. 아직까지 꽃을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지금까지. 왜냐면 얘가 지금 이렇게 새순을 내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하지를 못했어요. 지금 수영 끝내주지 않습니까? 아, 슬프다 슬퍼. 나 꽃 좀 보려고 좀 산 건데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게. 근데 줄기대화는 겨울에 자주 생겨요. 통풍이 부족하거나 했을 때 자주 통풍이 좀 잘 안 되거나 했을 때 자주 생긴대요. 근데 저는 방이니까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이 녀석은 그럴 수 있겠다 싶지만 북안드로메다는 제가 연타로 맞은 걸 보면 이건 품종이 그 줄기대화에 좀 약한 어떤 품종적 결함이 좀 있었던 거 아닐까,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근데 다행히 안정세에 접어들었고요. 이제 이 상태로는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새순이 또 나오려다가 또, 어, 되고요.
아, 지가 알아서 이제 좀 자랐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북안드로메다 키우시다가 줄기대화 많이 맞아보신 분들 저한테 팁 좀 주세요. 얘가 이 상태로 그냥 가면 꽃도 비워주, 보여주고 그냥 정상적으로 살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저도 아직은 지켜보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여기도 지금 새순이 말라버렸고요. 새순은, 그러니까 탑 새순은 계속 마르고, 그리고 옆에서 쓰잘데기 없는 이런, 이런 새순들이 지금 폭발을 했었어요. 얘는, 얘도 똑같은 상태고. 여하튼 지금 너무 슬픈데요. 겨울에 혹시 이런 증상 겪으면서 이게 도대체 뭐지? 하고 계시는 초보자분들 있잖아요. 저도 처음에 얘의 줄기대화를 봤을 때 너무 놀랬거든요. 너무 징그러워서, 너무 이렇게 올라오면 너무 징그럽잖아요. 근데 여하튼 줄기대화라는 거 알려드리고, 대화, 대화 때문에 식물이 죽진 않아요. 식물이 죽진 않지만 이제 수형이나 이게 보기에 굉장히 안 좋고 꽃이나 이런 거 볼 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끝!